좀처럼 잡히지 않는 코로나19 확산세로 인해 이화여대는 올해 1학기 역시 혼합 방식으로 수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운영된 비대면 수업에서 발생한 여러 문제에 대해 학생들은 불만을 토로하고 있는데요. 특히 수업 방식 선택 과정과 녹화 강의와 관련한 논란이 큽니다. 이나한 신다원 기자가 심층 취재했습니다.
2022학년 1학기도 코로나19로 인해 혼합 수업을 시행하게 되면서 이화여대는 비대면 수업을 운영한 지 3년째에 접어들었습니다. 점차 시스템이 안정화되면서 학생들은 비대면 캠퍼스 생활에 익숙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과연 학생들은 온전한 권리를 누리고 있을까? EUBS는 수업권에 대한 이화여대 학생들의 생각을 알아보기 위해 이대학보, 이화보이스와 독자 리서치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교수자에게 비대면 수업을 권유받은 적 있냐는 질문에 전체 응답자 237명 중 60%가 넘는 143명이 그러한 경험이 있다고 답변했습니다. 비대면 수업 방식을 권유받은 경험이 있는 응답자 중에는 과반수인 52%가 시정이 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지난 학기를 기준으로 진행되었던 독자 리서치 결과와 마찬가지로 이번 학기에도 같은 문제가 반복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두 학기 연속 비대면 수업 권유를 받은 김세연 씨는 해당 문제로 인해 금전적인 피해까지 입었다고 말했습니다.
듣고 싶었던 수업을 포기할지 아니면은 그냥 새로 컴퓨터를 살지에 대한 고민이 많았는데 학교 측에서는 IT 원스톱 서비스 센터의 노트북 대여와 그리고 편집실 사용이 모두 어려운 처지라 고가의 기기를 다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학기 교수자의 권유로 대면 수업 방식을 선택하지 못한 이세은 씨는 학생들의 수업 선택권이 보장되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그런 수업 방식에서 좀 복잡한 그런 과정들이나 뭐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도 이해는 하는데 대면 수업을 선택하는 그 학생들의 선택권이 존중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비대면 수업 방식 권유에 이어 녹화 강의 재사용 문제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재사용된 녹화 강의를 시청한 적 있냐는 질문에 응답자의 84%나 되는 200명의 학생이 시청 경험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또 응답자 중 대다수는 현 상황을 문제로 인식하고 있으며 더 나은 대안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실제로 에브리타임 등 재학생 커뮤니티에는 해당 사안에 문제 제기를 하는 게시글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작년 강의를 듣는데 재작년에 마스크를 막 줄 서서 사던 때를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강의를 재사용하시는구나 라는 걸 깨달았고, 아무리 같은 내용이라도 강의를 새로 사례 같은 것도 업데이트해서 올리셔야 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고.
EUBS는 비대면 수업 방식 권유와 녹화 강의 재사용 문제에 대해 학교 측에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비대면 수업 권유 문제에 대해 학교 측은 교수와 학생이 합의한다면 수업 방식을 바꾸는 것은 가능하다고 밝혔지만 현 상황에 대한 의견을 묻는 질문에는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녹화 강의 재사용 문제에 대해서는 매뉴얼을 작성해 배포했고 교수자가 올해 1학기 강의를 위해 직접 촬영한 강의 자료를 사용해야 함을 안내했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답변은 받을 수 없었습니다. 이번 학기 대면 수업이 늘어나면서 수업 운영이 정상화되어 가고 있지만 학생들의 비대면 수업권에 대한 논의는 계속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EUBS 이나은입니다.